상림아 놀자.
네, 지금 일하잖아. 마치고 놀자.
이거 누구 갖다 준 겁니까 이거? 털게밥.
이거 털게, 털게 밥.
아, 털게밥. 털게 주면 됩니까?
털게가, 털게가 그걸 좋아해.
뭘 좋아하는데요?
이런 뼈다귀도 잘 깔아 먹고, 밀치, 대가리하고 몸통을 주면 뼈만, 어, 뼈만 앙상하게 만들어.
아, 아 이거 이대로 갖다 줍니까? 아,
자, 털게 또.
엄마, 애들이 막 오겠다.
자, 이거는 털게, 털게.
아야, 털,
털게인데 일, 일명 벚꽃게라 해가지고 벚꽃 날철 봄에 살이 올라가 진짜 맛있는 게.
응, 어,
어, 아니, 이게, 이게 털게라고. 털게는 요런 걸 먹어.
아, 응,
뼈, 뼈를 이렇게 잘 깔아 먹잖아. 지금 봐봐봐.
응, 응, 응.
털게 한번 봐봐봐. 이거 막 지금 쭉 뜯고 있지? 이거 물어 뜯지?
오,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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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네, 이러면서 살이 통통 찌면서 벚꽃 나는 철에 먹으면 정말 환상적이지.
응, 응.
맛이. 맛이. 내가 좋아하는 홍삼.
나도 좋아하지요, 홍삼.
어, 근데 먹을 때 정말 최고로 맛있지. <laughs>
알았어요.
여기는 어디? 상림이랑 놀자. 봐, 우리 집 봐. 생긴 게 돌고래 같이 생겼다.
진짜?
어, 한번 봐봐라. 딱 생긴 게 돌고래 안 그네, 돌고래. <laughs> 이거 부들부들하지? 어머, 어머, 어머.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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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성질 있네. 이거 성질 있네. 이거 성질 있다. 와, 이 성질 더럽네.
니 안 잡아먹는다, 니는, 마.
다음 대가리 씹은다, 그러면.
<laughs> 자.
말귀를 다 알아듣더라고.
아, 진짜?
대가리 씹은다 하면 또, 또 지자리가 딱 숨어본다고. 이거 자연산, 어?
네.
작은 바리 새끼인데, 자연산 작은 바리 새끼. 이것도 지금 내가 키우고 있는지, 지금 한 여름에, 작년 여름에 칠월 달에 갖고 와갖고, 지금 몇, 한 육 개월 됐나?
아, 진짜?
육 개월? 어, 육 개월 됐는데, 요거밖에 안 컸어. 얘들은
아니, 보통 횟집, 횟집에서 이런 거 키웁니까?
안 키우지. <laughs> 난 정상이, 난 정상이 좀 아니야.
<laughs> 관상, 관상업니까?
<laughs> 이거 다 팔지 뭐. 지금 지도 얘기해달라고. 이거는, 알지?
<laughs> 맞네.
이 시간이 자연산 돌 도다리.
이 시간에.
최고의 몸값이 이제 십이월 달부터 유월까지 최고 맛있고. 진짜 비싼 거다. 이거 돈 없는 사람 못 먹어.
아까 보니까 뭐, 너무 싸게 팔던데요.
좀 이제 단골들한테 거접할 때도 있지요.
<laughs>
서비스 차원에서.
음.
이거는 이제 비슷하게 이렇게 사람들이 요거 있잖아. 이거 보고 이게 강도다리라는 건데 광어하고 도다리 전부치 난 거야.
음.
그런데 저걸 보고 이시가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어.
아.
그 착각해갖고 이거, 어, 이거는 키로에 삼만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저거 보고.
키로 십오만 원짜리로 해갖고 금값해갖고 파는 사람도 있어.
아이고, 야, 그러니까 자, 제조, 제조를 못하네, 금액적으로다가.
아, 약간 비슷해 보이잖아. 등이 우툴투툴하지?
음, 음.
이렇게. 약간 이것도 돌, 돌이 있어갖고 우툴투툴하잖아. 어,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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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 성질 더럽거든, 이거는.
<laughs> 저거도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틀리다, 진짜.
그냥 살살, 털 완전 다르지. 사이즈도 다르고, 이거. 이거는, 이거 키로 한 마리가 이거 보니까는 키로가 훨씬 넘겠네.
비싸긴 비싼데 맛도 심하다.
어.
근데 어 근데 이게 돌돔, 어 돌돔이지 돌돔.
아. 환상적이다, 이 말이네요.
우리나라 말로 돌돔, 불돔 이렇게 하는데 심하다이는 일본말이고 일본말 쓰지 맙시다.
줄돔, 돌돔. 음.
진짜 심하다이 맛이 심하다는 건 아세요?
예. 자연산 보기 되게 힘들구나.
이거 회로 먹으면 끝장나지 끝장나지.
공장은
시가리 이거는 이 시가리인데 귀하신 몸들이라 저, 저, 지금 높은 자리에 좀 모셔놓은 거야 이거는. <laughs> 높은 자리에 모셔놓은 거야. 귀하신 몸이라. 구경하는 거 자연산 전복 한번 구경시켜 줄게요.
전복도 키웁니까?
자연산 이것도 키우는 겁니다.
아, 진짜요?
<laughs> 난, 나는 별거 다 키웁니다. 고기 팔 생각 안 하고. <laughs> 전복, 자연산 전복. 이것도 억수로 컸어요. 처음에 작아 이만했는데.
아, 씨알이 좀 해냈는데 점점 커졌구나.
어, 지금 이 야가 우리 집에 온 지가 한, 야도 한 팔 개월 정도 됐어요.
도다리.
자,
도다리 한 분 드실까? 한 분 드실까? 잡아보겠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어이구야.
그래도 양은 많이 드릴 거예요. 자, 양식 도다리입니다.
아. 어이구. 도다리입니다.
이건 잡는 거.
대가리 큽니다, 대가리.
자, 우리 집에 최첨단 시스템이 이제 갖춰졌기 때문에 기계를 사용하겠습니다. 고기 벗기려면.
껍다고 벗기는 데는 뭐 기계가 최고입니다. 손으로 안 벗기게 됩니다. 껍다구는 기계. 봄 도다, 도다리는 언제가 제, 제철입니까?
봄, 말 그대로 봄 도다리입니다. 봄 도다리.
지금 이따가 딱 제철이네요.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죠.
지금 아직 봄, 아직 봄이 좀 덜 됐지요. 조금 이제 사월달부터는 이제 봄이, 봄 들어가면서, 어, 봄에 들어가니까 그때부터는 맛있겠지요.
이제, 아, 사월달부터. 자, 뭐, 그런 것도 아닙니까?
아니, 아니. 비철, 철, 철고기지, 철고기. 비철고기.
음, 사월달 돼야 철이, 철이라고.
사월달이 이제 봄에가 도다리 철이거든. 깨끗하게 씻어야 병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먹어야 나쁜 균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음, 기계에다가.
이따가, 자, 뼈를 끓여가지고,
일단 이렇게 자르고 나서, 음, 기계에다가 넣을 겁니다.
중간 뼈는, 굵은 뼈는 제거해야 되니까.
어, 굵은 뼈는 제거한 다음에.
음. 이거 굵은 뼈를 제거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해줬을 때 손님들 반응이 제일 좋아서,
음,
부드럽게, 이게 부드럽거든, 이렇게 해줬을 때.
맛있구로.
억수로 맛있도록 이렇게 주고, 다시 한번
포슬포슬하게 먹어야 돼. 흔들어주는 거 왜 흔들어줍니까? <laughs> 아하, 뭉쳤던 거 풀리라고.
풀리라고. 내가 지금 한, 어, 방금 뭐든지 흔드는 걸 다 해줘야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흔들어주세요. 와, 도다리.
맛있겠지요. 자, 이제 양념을 챙기겠습니다. <laughs> 앉아서, 앉아서 사장님 다 알아.
아, 안 기다리셔도 되고 좋은데.
어?
예.
<laughs>
<laughs>
우리 시장에 거의 단골. 좋아요 꼭 눌러주이소.
<laughs>
구독이나.
구독, 구독. 꺼덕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이소.
예.
안 눌리면 알지? <laughs> 주먹 무섭다, 이 빨간 주먹. <laughs>